와! 오늘의 게임 루이지 맨션 3! 다들 보기 전에 이불 돌돌 말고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아주 아주 무서운 게임이고요. <laughs> 참고로 아주 아주 무섭다의 기준 3세 4세 아동 아주 무서울 수 있기 때문에 다들 긴장해. 진짜. 루이지 맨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기저귀는 착용했어? 괜찮아? 검정색 바지 입고 왔지? 티 안 나게 검정색으로 입고 오라 그랬잖아. 어머어머.
나 어린이집 다니는 동에 동년배들 다 루이지 맨션하고 엄마랑 가.
핸들에 눈이 안 보이는 채로 운전하고 있어. 너무 무서워. 어머머. 앞을 안 보고 운전하고 있다고. 너무 무섭다고. 아, 루이지 귀여워. 낙다. 아. 안전벨트 안 했어. 그러니까. 대박. 이게 진짜 어른의 공포라는 건가? 어, 버스가 멈췄어. 어떡해, 마마공주다. 아, 옆에 뭐 선물이다. 이걸 지나칠 뻔했구만. 선물 주세요. 어? 그런데 이 사람 가면 쓰고 있는 것 같아. 그치? 뭔가 가면인 것 같지 않아? 목소리도 뭔가 이상한데? 약간 어우 무서워. 봐봐봐봐! 이 사람 아까 그 상점 직원이랑 똑같이 생겼잖아! 어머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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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. 벌써부터 공포게임 시작인 건가? 어머, 덜덜덜덜덜. 일단 체크인 해볼게요. 우와, 방 좋다. 아니, 이 호텔 별점 1.0으로 해놔야겠다. <laughs> 슬슬 쉴까 멍? 아니, 잠깐만. 신발을 신고 침대에 올라간다고? 아니! 공포, 기괴. <laughs> 공포게임 그 자체. 아니. <laughs> 아? 뭐야? 또 피치공주야? 어?
Hello?
진짜 공포의 시작이다. 어떻게 피치공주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거지? 어? 그런데 책상도 다 바뀐 것 같은데? 헉, 호텔 평점 1.0. 헉, 피치공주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?
어머머머, 스위치에 진동 와. 어머, 뭐야 이 효과는? 황금색이던 맨션이 다 변했어. 이거 짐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키노피오들이 나와서 다시 정리하겠지? <laughs> 좋아요. <clears throat> 다시 정리해 얘들아. 이거 마리오 짐인데? 왜 여기다가 놔뒀어 마리오는? 헤이 마리오! 에? 마리오 어디 갔어? 어머, 정말 무서워라. 뭐야? 마리오 사라졌는데요? 아니 심지어 피자를 혼자 시켜 먹었네. 공포. <laughs> 심지어 혼자서 세 판이야. 뭐야, 이 녀석 알고 보니까 혼자서 먹은 게 아니고 나만 빼고 세 판 정도만. 잠깐만. 키노피오가 세 마리에 피치공주, 마리오, 나만 빼고 지들끼리 먹었구만. 그나저나 제발로 이 호텔에 찾아오다니 어쩐지 복수도 간단히 끝나버리겠는걸. 응, 복수라니 그게 무슨 소리냐고? 그야 물론 네 녀석들을 모조리 액자 안에 가둬버리겠다는 거지. 하! 그리 무서워할 것 없어 루이지. 네 동료들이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고. 여길 봐라. 아, 루이지 우리를 구해줘.
Oh, no.
이 호텔 사진 찍어주는 서비스가 있나봐. 하지만 전 사진 찍는 거 싫어한다고요.
Oh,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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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도망쳐! 아, 도망쳐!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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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잠깐만 잠깐만. 아니 그냥 이대로 달려? 아니 아니 안돼!
딱 봐도 지들끼리 피자 먹다 잡혀졌네.
아니! 띠로리. 정말 무서워. 이럴 수가. 엔딩. <laughs>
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!